오신 분은 열여덟 분, 에, 여기 강릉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가고, 지금 전주 익산에서 오신 어르신들은, 에, 우리 저 팀장들이 잘 모실 거예요. 망향 가서 저녁을 모실 겁니다. 그러니까, 에, 저녁 맛있게 드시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에, 우리 저 천추공 우리 큰댁 바로 웃집이 우리 육, 평도공 선주님 육형제예요. 우리가 제일로 막내고 웃집이 아까 그 저 최윤기 그 문서, 문선명 선생님 사돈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우리 여행 경비를 많이 절감이 됐어요. 아침도 전부 무료로 해드리고 여러 가지로 그 돈을 떠나서 어제 그 발왕산 그 케이블카, 예, 저 우리나라에서 열두 번째 높은 산을 눈도 보시고 어제 주목이 이천 년 된 그런 걸 보셨잖아요. 그걸 어제 가동을 일부러 시켜줬어요. 우리 동인들 오셔서. 사모님하고 회장님이 지금 같이 동행해 주셨어요. 여기까지. 예, 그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 어디 계시나요? 박수 사모님하고. 예, 박수 보내주세요.
어디 계셔? 아, 여기 계시나?
그래서 뜻깊은 효도 관광이 되었고 내년에도 또 이제 에, 우리 종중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에, 그, 그 우리 어르신들이 효도하고 우리 종중이 화합해서 에, 가만서성 하듯이 더 발전하고 또 이번에 우리 두 학장님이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우리 종중이 잘 되고 있다는 보고의 말씀드리고, 예, 오늘 오게 치라고 그러면 점심이 전복죽이 좀 늦게 나와가지고 몇 분들이 예, 늦게 드시게 돼서 나중에 알았는데, 예, 누가 두 그릇씩을 드셨나 봐요. 맛있어서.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예, 오게 티 했는데 다 우리가 예, 기쁜 마음으로 하루 이틀 보내셨죠? 네.
예.
예, 이렇게 오늘 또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예, 이렇게 하나도 사고 없이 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 돼서, 돌아가시게 돼서 감사하고, 조그마한 마음의 선물이지만, 예, 타오라고 하나씩 다 가지고 가시고, 또 어제 논아드린 그 음료수나 이런 것도 각자 다 가지고 가셔서 나머지는 손주들에게 주면서 우리 선조님 자랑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그 애들 꿈나무들이 우리 선조님이 에, 위대한 선조님이었다는 걸 꼭 알게 해주시고, 시향이나 행사 있을 때 우리는 어머니 또 애들을 <clears throat> 다 환영하잖아요. 예, 우리가 골프장 하게 되면은 예, 종중에서 예, 한 종주에 일억씩 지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종중이 이렇게 발전하는 것은 다 우리 선조님들이 우리 후손들을 이렇게 잘 예, 교육을 시켜주고, 우리 가문에서 법, 법관도 나오고 정치인도 나오고 학자도 나오고 이렇게 해서 또 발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머니들 꼭 시향에 예, 같이 애들 손잡고 오세요. 아까 임지 회장님 그분이 복 받는 이유가 있어요. 예, 학교를 전학을 하고 시향 때, 예, 어려서부터 군인도 참석하셨다고 그러잖아요. 예? 이 오늘 보셔서 알겠지만 외국인들도 우리 문선명 선생님은 종교를 떠나서 평화, 참가정, 부모, 효도 이걸로서 예, 종교를 떠났습니다. 우리 통일의 씨앗도 뿌렸고 그분으로 인해서 그렇게 큰 위대한 사업을 해서 우리 국위가 선양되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아침에 제가 대표로 복을 받아서 미안하지만은, 예, 이것은 어디까지나 종교를 떠난 우리 평화 넓은 사랑의 그런 오늘 축복을 받으신 걸로 생각하시고, 예, 집에는 돌아가시면 있었던 얘기를 가족과 나누시고, 예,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감호궁 시향 때 뵙겠습니다. 시월, 시월 구일 날이죠, 병갑회장님. 예. 예, 양력으로는 십일월 십육일. 그날 몇 요일이에요? 금요일. 예, 금요일이시네. 예, 그날 그 시간 되시는 분 꼭 참석해 주시고, 또 오늘 특히, 예, 원로 저 병웅 회장님, 예, 상덕회 우리 평도공, 예, 병갑 회장님, 또 원로 팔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는데, 우리 팔십 대 이상 되신 어른들에게 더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예, 제 인사를 마치고, 예, 정말 저 오늘 예, 우리 사무국장이 지금 해외 일이 일정이 있어서 여행 같이 못 참석했는데, 종종 사무국으로 연락하면 어려운 일 있을 때 다 여러분들 협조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가시는 길까지 안전 운행을 해주신 우리 종구 저, 그 어느 날 그 스님은 여기 없지만 우리 집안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서울에 가시는 분은 제가 서울 모시고 가서 저녁 대접할 거고, 여기 내려가시는 분은 종철 회장님이 부회장이신데, 예, 다 편안히 저녁까지 모실 테니까, 예, 천, 천천히 거기 가셔서 드시고, 예, 가시는 길도 안녕히 가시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우리 종이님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네.